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지금 제가 보고 계신 화면은 드디어 보성뻘낙지 중소 사이즈, 소 사이즈가 나왔습니다. 오늘 바로 경매 받았고요. 보신 것과 같이 엄청나게 싱싱한 걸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도 많이 저렴해진 상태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중낙지입니다. 탕탕이, 볶음, 연포탕으로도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특히 중낙지가 정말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보성 뻘낙지만 뿐만 아니라 무안 뻘낙지도 경매를 받고 있습니다. 무안 뻘낙지를 드시고 싶으면 꼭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보성 뻘낙지 대사이즈입니다. 대사이즈는 볶음이나 연포탕으로 특히 많이 나가는 사이즈고요. 지금같이 추운 날씨에는 이렇게 큼직큼직한 걸 볶음이나 연포탕을 드시면 밥 한 끼가 금방 드실 수 있습니다. 그만큼 굵고 맛있는 사이즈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 사이즈는 아까 말했다시피 볶음용으로 정말 좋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